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주시의회 활동을 전해드리는 의정뉴스입니다. 제266회 진주시의회 정례회가 지난 6월 2일부터 25일까지 23일간 열렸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2025년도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되는 한편 2024 회계연도 결산 승인안 및 예비비 지출 승인안이 처리됐습니다. 특히 의원 발의 조례안 5건이 통과됐고 5분 자유발언 6건이 진행됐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의원 6명이 5분 자유발언을 통해 정책 제안을 이어갔습니다. 1차 본회의에서 발언을 요청한 최호연 의원은 복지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진주형 라면 나눔 공간 조성을 제안했습니다. 진주형 라면 나눔 공간은 누구나 라면 한 그릇을 무료로 먹을 수 있는 공간으로 이 같은 공간이 마련되면 은둔형 고립가구, 실직 노동자, 독거 노인에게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경훈 의원은 지역 상품 우선 구매 확대를 위한 대안을 요구했습니다. 오 의원은 어려운 경제 사정을 설명하며 공공부문이 지역 상품 구매를 늘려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지역 상품 우선 구매를 위한 대안으로 지역 상품 구매 촉진 조례 제정, 지역업체 지원 강화, 지역 상품 홍보 채널 확대 등을 제안했습니다. 2차 본회의에서도 5분 발언이 잇따랐습니다. 신서경 의원은 지난 5년간 2030 세대 8천여 명이 진주를 떠났다며 청년들을 지역에 안착시키기 위해 청년 행복기금을 신설, 청년을 지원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진주시가 조성한 500억 원의 미래세대 행복기금 중 일부를 청년 행복기금으로 전환하면 청년 창업과 직무훈련, 주거 안정, 심리정서 지원 정책을 펼 수 있다면서입니다. 최민국 의원은 경상국립대와 경남과기대 통합 이후 가좌동 일대 원룸 월세가 급등하고 칠암동 지역은 공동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다며 대책 마련을 진주시에 요구했습니다. 특히 그는 공공형 청년 기숙사를 도입해 청년들의 주거 부담을 줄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박미경 의원은 무인 매장이 안전사각지대에 위치해 있다며 실태조사와 안전관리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무인 매장 전수조사와 등록제 도입, 화재 경보기, 비상벨, CCTV 등 안전설비 설치 의무화 및 관리 기준 마련, 청소년 유해 환경 차단과 출입 제한 조치 강화 등을 제안했습니다. 최지원 의원은 군 복무 중인 청년들을 위한 군복무 상해보험 지원제 도입을 요구했습니다. 이번 정례회에서는 의원 발의 조례안 5건이 통과됐습니다.
우선 박미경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진주시의회 의원 공무국외출장 규칙 전부 개정안이 통과됐습니다. 개정안은 시민 눈높이에 맞는 공무국외출장의 정착을 위해 발의됐으며 연수계획 사전심사 강화, 연수의 목적, 내용, 성과 공개, 성과 보고서 작성 및 사후평가 절차 명문화, 공무국외출장 심사위원회의 전문성과 독립성 확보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신현국 의원이 발의한 진주시 실종자 수색활동 지원에 관한 조례안도 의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조례안은 실종자 발생 시 보다 신속하고 체계적인 수색활동을 지원하고 수색에 나선 수색대원의 복리 증진을 도모하기 위해 발의됐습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수색활동본부 운영 경비 지원, 수색대원에게 필요한 휴식 공간과 물품 식음료 제공, 수색활동 장비 및 활동 지원 등이 있습니다. 오경훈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진주시 향교 및 서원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안도 제정됐습니다. 조례안은 향교와 서원 활성화 사업 지원을 주요 내용으로 담고 있습니다. 오 의원은 향교와 서원은 진주시가 역사 문화도시, 교육도시, 호국 충절의 도시로 이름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준 진주 정신의 정수라며 이러한 정신과 전통을 발전시키려면 지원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규섭 의원이 발의한 진주시 공동주택 경비원 등 근로자 인권보호 및 증진에 관한 조례안도 통과됐습니다. 조례안은 공동주택 관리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의 인권 보호와 근무 환경 개선을 목적으로 발의됐으며 조례안 제정에 따라 늘어나고 있는 공공주택 관리 직원에 대한 폭언 폭행 사례가 줄어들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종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진주시 방치 농업기계의 처리에 관한 조례안도 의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조례안은 장기간 방치된 농업기계에 대한 시장의 조치 명령 및 매각 폐기 등 행정처분을 위한 법적 근거를 담고 있습니다. 조례 시행으로 농촌 경관을 해치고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장기 방치 농기계 처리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남도가 지난해 진행한 실태조사에 따르면 19세 이상 39세 이하 경남도민 20명 중 1명이 고립 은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이 필요한 상황인데 진주시 의회에서는 고립 은둔 청년들이 한 끼 식사를 해결하며 사회적 관계를 만들 수 있는 진주형 라면 나눔 공간을 조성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3만 7천여 명. 지난해 실태조사 결과 집계된 경남 지역 고립 은둔 청년 수입니다. 19세 이상 39세 이하 경남도민 20명 중 1명에 달할 만큼 그 수가 많습니다. 특히 이들 10명 가운데 1명은 10년간 장기 외출을 하지 않은 걸로 드러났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 속에 고립 은둔 청년이 사회적 문제로 떠오른 지도 오래.
하루빨리 이들을 고립에서 벗어나게 할 방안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일부 자치단체는 고립 은둔 청년들이 편하게 한 끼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치단체와 지역민이 함께하는 이 사업은 청년들의 식사 해결을 도울 뿐만 아니라 눈치 보지 않고 머무를 공간을 제공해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밖으로 나와서 잠시 한 끼 먹으면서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고 이렇게 소통하는 공간이 필요하게 돼서 그런 거를 조성을 해보자 해서 뭐 본인이 어려움을 상담을 요청하는 그 창구를 마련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한 20여 분 정도 복지 상담을 요청한 건이 있고.
이 같은 선진 사례에 힘입어 2일 진주시의회 정례회에서는 진주형 라면 나눔 공간을 조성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고립 은둔 청년은 물론 독거노인과 생계가 어려운 1인 가구에 큰 도움이 될 것이란 이유에서입니다.
진주행 라면 나눔 공간은 단순한 무료급식소가 아닙니다. 이 공간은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지 않아도 되고 눈치 보지 않아도 되며 잠시 머물렀다가도 괜찮은 곳이어야 합니다. 그곳에서 느끼는 사소한 온기가 정서적 복지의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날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고립 은둔 청년을 위해 자치단체와 지역민이 손을 잡고 펼치는 라면 제공 사업. 진주에서도 작지만 따뜻한 연대의 손길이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8년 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이 나오면서 일부 지역에선 수도 검침원이 공무직으로 전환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진주의 수도 검침원은 공무직 전환이 되지 않은 데다 진주시와 오랜 기간 소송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진주시의회에서 이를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골절을 당해 병원에 누워있는 노동자. 2019년 수도검침 업무 중 뛰쳐나온 개에 쫓기다 사고를 당한 진주시 수도검침원입니다. 개에 물려보지 않은 사람이 없을 만큼 수도검침원은 열악한 노동 환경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2017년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가이드라인 발표에 공무직 전환을 기대하기도 했지만 다른 일부 자치단체와 달리 진주시 검침원들은 공무직으로 전환되지 못했습니다. 진주시 재량에 따른 결정이었습니다. 이후 검침원들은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을 통해 2023년 진주시에 소속된 근로자임을 인정받았지만 현재 퇴직금을 둘러싼 또 다른 소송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1, 2심을 거치며 재판부는 검침원에게 퇴직금을 지급하라고 선고했지만 시는 이 문제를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검침원이 요구하는 퇴직금과 진주시가 산정한 퇴직금 격차가 크다는 이유입니다. 16일 시작된 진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이 문제를 둔 의원들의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다른 일부 지역과 달리 공무직으로 전환되지 않은 점도 있는데 퇴직금 산정을 두고도 검침원과 소송을 이어가고 있다면서입니다.
법대로 해가지고 나중에 결과가 나온들, 그래가서 지급한들 주민들은 주민들대로 지치고 시간은 시간대로 소비하고.
시 관계자는 퇴직금 정산을 둔 시각차가 있어 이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자기네들이 요구하는 금액 차이가 상당합니다. 순수하게 퇴직금만 가지고 다툼이 있는 게 아니고 근거가 없다 보니까.
하지만 진주시에 소속돼 일하는 시민들을 대상으로 소송을 이어가는 건 문제라는 지적이 계속됐습니다.
진주 시민들과 소송을 끊임없이 한다는 것은 이는 사실 보기도 안 좋아요. 조금 이제 화해하고 그 모드로 좀 가야 안 되겠나 싶어서.
시는 다른 관련 소송도 있는 만큼 상고심을 포기할 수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노동자들은 다른 지역과 달리 공무직 전환이 되지 않은 것에 더해 상고심까지 진행해야 하는 현실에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일주일에 15시간? 일주일에 노동시간이.
예예. 네.
그렇게 지금 자기네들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분들은 아직까지 이해를 못 하셔요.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부터 퇴직금 소송까지 7여 년간 이어지고 있는 진주시와 수도검침원 간의 소송. 소송 이전에 적극적인 대화와 타협이 필요했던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진주시 행정사무감사에서 의회 경제복지위원회 위원들이 청년 인구 유출 문제에 대한 근본적 해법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의원들은 청년이 지역에 머물 수 있도록 주거 일자리 기반 마련을 서둘러야 한다며 체감도 높은 맞춤형 정책 발굴과 예산 확보, 실행력 있는 집행을 촉구했습니다. 특히 윤성관 의원은 최근 5년간 약 1만 명의 청년 인구가 유출됐다며 원도심 중심의 창업 생태계 조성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김영석 의원은 과감한 청년 임대주택 조성을 당부했습니다. 양혜영 의원은 심층적 연구 용역을 바탕으로 진주형 인구 청년 정책 수립과 추진을, 신석영 의원은 청년 기금 조성을 통한 청년형 공공일자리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최호연 의원은 저출산 해소를 위한 양성평등 육아 참여 활성화, 신혼부부 양육 환경 개선 노력을 요구했습니다. 진주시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진주시의 투자유치 전담부서를 신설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오경훈 진주시의회 경제복지위원장은 우주항공경제국 소관 행정사무감사 중 대기업 유치 특화 전담 조직 신설과 기업 대상 인센티브 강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 위원장은 도내 타 시군 대비 진주시 투자유치 실적이 미흡하다며 이같이 제안했습니다.
최신용 진주시 의원이 행정사무감사에서 초장동 중학교 설립 문제를 거론했습니다. 최 의원은 초장동 중학교 신설 움직임이 지지부진하다며 시 교육인재과의 미온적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초장동에는 10여 년 전부터 대단지 신축 아파트가 줄지어 들어섰는데 그럼에도 중학교는 남학교인 동명중학교가 유일하다면서입니다. 최 의원은 그러면서 경남교육청, 진주교육지원청 등과 다각도로 협력해 초장동 중학교 설립을 서둘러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지난 2023 진주 아시아 역도 선수권 대회를 통해 진주와 진주 역도가 세계에 이름을 알렸죠. 다만 역도 도시 진주로 거듭나기 위해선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입니다.
지난 2023년 진주시가 처음으로 개최한 국제대회인 아시아 역도 선수권 대회. 당시 국내외 역도 관계자들로부터 수준급 대회 운영으로 호평을 받으며 진주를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됐습니다.
It is in high level according to the standard of the weightlifting. It is better than the World Championship level.
여기에 전국대회 3관왕 김민근 선수를 비롯한 진주 출신 역도 유망주들이 꾸준히 활약하고 있어 진주 역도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다만 지역에선 진주 역도에 대한 열기가 국제대회 개최 후 끊어진 것 아니냐는 지적이 나옵니다. 지속가능한 스포츠 산업 육성으로 이어가는 지원과 관심이 부족하단 겁니다.
후속적으로 계속 어떤 연계되는 그런 그게 좀 필요한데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았느냐. 안 그러면 뭐 학교가 생긴다든지 안 그러면 뭐 역도에 대한 뭐 진주시에서 뭐 역점 사업이 생긴다든지 이런 부분이 좀 빠졌다.
실제 진주 역도가 가진 역량과 가능성에 비해 아직 갖춰야 할 것들이 적지 않습니다. 대표적으로 선수 육성의 한계입니다. 경남 최고를 제외하곤 진주 지역 역도부는 현재 남자 중학교인 진주중학교가 유일합니다. 중학교 졸업 이후 우수 인재들의 지역 이탈을 막을 수 없는 데다 여자 선수 육성은 전혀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 지역에 역도 전용 경기장과 훈련시설이 부재하다 보니 전지훈련 유치나 대회 개최에도 어려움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역도 체육관 겸 전용 경기장이 훈련과 대회를 동시에 치를 수 있는 게 있으면 더할 게 없을 것 같고, 그보다 좀 현실이 어렵다면 훈련장이라도 조금 이렇게 대규모로.
진주시는 아직 지역에 역도 전용 시설 건립에 대한 검토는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지난 4월 개최한 전국 장애인 역도 대회를 비롯해 역도 대회 유치 시도는 계속 이어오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국제대회 개최 이후 이렇다 할 성장 동력을 확보하지 못한 진주 역도. 지역 스포츠 산업 발전 차원에서의 다각적인 협력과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지난 5년간 만여 명 줄어든 진주시 인구. 줄어든 인구 가운데 약 80%는 2030 세대인 청년층의 이주가 원인이었습니다. 지역 소멸을 막고 도시의 활력을 유지하려면 청년 세대의 이주를 막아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가운데 진주시 의회에서 대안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전국 각지의 젊은 인구가 수도권으로 이탈하는 시대, 진주도 예외는 아닙니다. 지난 5년간 진주 인구는 34만 8천여 명에서 33만 8천여 명으로 약 1만 명 줄었는데 그 중심에 2030 세대가 있습니다. 5년간 줄어든 인구 중 2030 세대가 차지하는 비율이 80%에 달하는 겁니다. 약 8,100명입니다. 2030 세대가 타 지역으로 떠나는 현상은 도시의 지속 가능성과 활력을 저하시킵니다. 이 때문에 청년 인구를 지역에 안착시킬 특단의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반복돼 왔습니다. 24일 진주시의회 본회의에서는 진주시가 조성한 미래세대 행복기금 500억 원 중 300억 원을 청년기금으로 전환해 청년 지원을 강화하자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미래세대 행복기금의 총량 내에서 유휴기금을 정비하고 정책 우선순위에 따라 청년기금이라는 새로운 투자 자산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이렇게 조성한 청년기금을 근간으로 청년 취업과 창업, 직무훈련, 심리 정서지원, 주거 안정지원,
지역 청년들이 높은 월세에 신음하고 있다며 대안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이어졌습니다.
중장기적으로 진주 공공형 청년기숙사 모델을 도입해야 합니다. 이는 대규모 예산이 수반되는 신축이 아닌 도심 내 빈 건물이나 공실 원룸을 매입하거나 장기 임대하여 공공이 직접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진주에는 대학이 여럿이지만 매 졸업자의 상당수가 다른 지역으로 떠나고 있습니다. 지역 소멸을 막고 보다 활기찬 지역을 만들기 위해 청년층을 지역에 안착시킬 대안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진주 제1여자고등학교 학생들이 진주시의회 진로체험 견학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현장 견학을 중심으로 기초의회의 구성과 의미, 시의회의 역할 등을 알아봤습니다. 특히 학생들의 눈높이에 맞춘 지방의정 OX 퀴즈와 지방자치를 쉽게 풀어낸 샌드아트 영상 상영이 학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반갑습니다. 상대동, 하대동, 상평동 지역구 오경훈 의원입니다. 정부는 2024년 성균관, 향교, 서원법 등의 법적 토대에 기초한 관련 종합계획을 수립하여 향교와 서원을 체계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우리 진주시에서는 별도의 조례가 없어 지원 근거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에 이번 정례회에서 진주시 향교 및 서원 활성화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진주시 향교와 서원은 진주시가 충절, 역사, 문화도시, 교육도시로 성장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영향을 끼친 진주정신의 정수입니다. 이번 조례를 통해 소중한 문화유산을 단순히 보존하는 것을 넘어 시민들이 전통문화 향유 기회를 넓히고 정신문화를 강화시켜 줄 것으로 기대합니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진주시의회 박미경 의원입니다. 요즘 공직자의 국외 출장이 과연 꼭 필요한 출장인지 투명하게 운영되고 있는지 시민 여러분의 관심이 많습니다. 이에 진주시의회는 시민 눈높이에 맞춰 공무 국외 출장 규칙 전부 개정을 추진했습니다. 출장 계획은 사전에 공개하고 시민 의견도 받으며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심사위원회에서 타당성을 따지도록 제도를 전면 정비하였습니다. 또 출장을 다녀오면 보고서를 제출해 내용과 성과를 시민과 공유하게 됩니다. 이번 개정으로 진주시 의회의 국외 출장은 단순한 견학이 아닌 시정 발전을 위한 공부와 정책 교류의 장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시민 곁에서 투명하고 책임 있는 의정 활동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영국 의원입니다. 실종 사건은 누구에게나 예기치 않게 일어날 수 있는 사고입니다. 현 사회는 노령화로 인한 치매 환자가 늘면서 이에 따른 실종 사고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동, 장애인 등 사회적 취약계층에 집중되는 실종 사건에 있어서 조기 발견을 위한 초동 조치는 매우 중요하며 경찰서에서도 골든타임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제도적 뒷받침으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신속하고 체계적인 수색활동 지원을 통해 실종자를 조속히 발견하여 복귀를 지원한다면 귀중한 생명을 구함과 동시에 가족을 잃는 아픔은 없을 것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협조와 관심으로 더욱 안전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보탬이 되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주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현동, 판문동, 대평면, 명성면, 수곡면 지역구 전종현 의원입니다. 저는 농촌 지역구를 두고 있는데 도로 등에 방치된 농업기계 처리 요청에 대한 민원을 많이 받았습니다. 다방면으로 알아본 결과로 농업기계화 촉진화법에 근거하여 진주시 방치 농업기계의 처리에 관한 조례를 제정하였습니다.
농촌 지역에 무단으로 방치된 농업기계는 농업 환경을 해치고 작업 안전에도 위험 요소가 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방치 농업기계의 대부분은 폐농기계로 농물 폐유 등이 흘러나와 환경오염을 유발하는 등의 문제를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조례로 시는 방치 농업기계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한 시책을 마련하고 시행할 것입니다. 방치된 농업기계는 문제는 이제 외면할 풍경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지역사회의 과제입니다. 감사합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규석 의원입니다. 이번에 통과된 진주시 공동주택 경비원 등 근로자 인권보호 및 권리 개선에 관한 조례는 우리 이웃인 공동주택 경비원 분들이 보다 안전하고 존중받는 환경에서 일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입니다. 우리 모두 서로 얼굴 보며 함께 살아가는 이웃인 만큼 더 따뜻하고 존중받는 주거 환경을 함께 만들어가자는 취지입니다. 이번 조례가 현장에서 잘 안착할 수 있도록 꼼꼼히 살피고 마트 근로자처럼 다른 분야의 노동자 권리 개선을 위해서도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진주 시민의 권리 보호와 복지 향상을 위해 더욱 힘쓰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주시의회 의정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